동서남북 어디든지 주님 가라 명하시면 나는 나는 가리라. 복음 들고 가리라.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동서남북 어디든지 주님 가라 명하시면 나는 나는 가리라. 복음 들고 가리라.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기다리시는 예수님 사랑의 품으로 Let's go! 나 오늘 만나고 싶은 분이 있어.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가신 길 함께 따라가 볼까. 가나의 나다나엘 가버나움 중풍병자 모두가 예수님 만난 후 새로운 생명 얻게 됐네. 여리고 바디매오 다메섹 사도 바울 모두가 예수님 만난 후 새로운 삶이 시작됐네. 오 킹스웨이 킹스웨이 나도 따라가리라. 나를 알고 계시는 예수님 만나러 가리라 가리라. 오 킹스웨이 킹스웨이 나도 따라가리라. 나를 기다리시는 예수님 사랑의 품으로 Let's go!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이렇게 예배 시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온 마음과 정성으로 예배를 드릴 때 주님이 기뻐 받아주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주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다시 온라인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저희가 이 시간 현장에서 드리는 예배처럼 주님께 집중하고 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한 어, 이런 어려운 시기에서도 우리 아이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다시 어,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그날까지 어, 건강하게 예수님께서 지켜주세요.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날 수 있는 시간으로 허락해 주세요. 어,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새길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창세기 삼 장 칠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볼 거예요. 하나님께서 맨 처음 인간을 만드셨는데 그 인간의 이름은 아담과 하와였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이라는 곳을 주셔서 마음껏 자유롭게 살게 하셨어요. 그곳에서는 동물도 있었고 식물도 있었고 나무도 있었고 정말 많은 것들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아담과 하와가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아담과 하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담과 하와야, 너희가 이 에덴 동산에서 모든 것을 해도 좋으니까, 다 해도 좋으니까 딱 하나만 하지 마. 그게 뭐냐면 저기 나무 보이지? 저기 나무는 위대한 지식의 나무라는 건데 그 나무의 열매만큼은 먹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네 하나님, 저희가 그 열매만큼은 먹지 않을게요 라고 하나님께 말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와가 지나가고 있는데 뱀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 그 뱀 한 마리가 나타나더니 하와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야 하와야, 너 하나님이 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들 먹지 말라 그랬다며? 라고 하니까 하와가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야. 하나님이 모든 열매 먹지 말라고 하지 않으셨거든? 다 먹어도 좋지만 딱 하나만 먹지 말랬어. 그러자 뱀이 그래? 그게 뭔데? 라고 하니까 하와가 말하길, 아, 그거는 위대한 지식의 나무에 열리는 열매인데 그 열매만큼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셨어 라고 말했어요. 그때 뱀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 야, 그거 하나님이 너희가 그거 먹으면 너희도 하나님처럼 모든 것을 알게 될까봐 먹지 못하게 한 거야 라고 이야기했어요. 근데 하와가 아니야, 하나님이 그거 먹으면 우리 죽는다 그랬어. 이렇게 말하자 다시 뱀이 말하길, 야, 아니거든? 으이그 바보. 하나님이 너희가 그거 먹으면은 자기처럼 될까봐 샘나서 그러는 거야, 바보야. 에휴, 그거 안 먹으면 너희만 손해보는 거거든? 라고 했더니 갑자기 하와의 마음에 유혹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나서 그 열매를 다시 쳐다보니까 그 열매가 너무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탐스럽고 아주 새빨갛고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하와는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열매를 따먹게 되었어요.
그러자 그 열매를 따먹고 나자 갑자기 발가벗고 있던 자기의 모습이 부끄러워지게 되었어요. 갑자기 이전엔 부끄럽지 않았는데 갑자기 열매를 먹고 나니까 자기 자신이 벗고 있다는 것이 부끄럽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 하나님께서 그 아담과 하와를 찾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야 어디 있니? 라고 말을 하자 아담과 하와가 몰래 숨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야 너희가 왜 숨어 있냐? 그랬더니 아담이 말하길, 하나님, 전 이거 진짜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요. 하와가 이거 먹자고 그래서 같이 먹었어요. 라고 변명했어요. 하와는 뭐라 그랬을까요? 하나님, 나도 이거 먹고 싶지 않았는데 뱀이 먹으래서 나도 먹었어요. 라고 변명했어요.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제 내 말을 듣지 않았으니 이 동산에서 떠나도록 해라. 그 이 동산에 떠나게 되면 그곳은 힘들고 어려운 곳일 거야. 라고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아담과 하와가 부끄럽지 않도록 가죽옷을 입혀서 그들에게 입혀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원하시는 건 뭐였을까요? 아마 이런 거 아니었을까요? 하나님, 우리가 보기에 이 열매가 먹고 싶고 따먹고 싶고 그런 유혹이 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참아볼게요. 안 먹어보도록 노력할게요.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셨을 것 같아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때로는 내 멋대로 하고 싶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안 하고 싶을 때도 있겠지만 그때마다 하나님, 내가 하고 싶지만 내 마음대로 하고 싶지만 하나님 사랑해서 안 할게요. 노력해 볼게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어린이 친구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아담과 하와처럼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때로는 내 맘대로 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것에 대해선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 내가 하지 않겠습니다. 참아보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